아예 처음부터 여기부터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과연 제가 어디서부터 놓쳤는지. 아, 여기였나? 여기서 흑요석 있었나? 아, 나 뭔 뻘짓을 한 거야. 열쇠 뭐라고 새겨져 있다. 어디에 쓰는 열쇠일까? 일기조각 9. 7월 21일 오늘 버림받은 꽃을 다시 읽어봤다. 결말이 못생긴 꽃이 바로 옆에 있는 예쁜 꽃을 죽이고 그 꽃에 꽃잎을 붙여 예쁜 꽃 행세를 하다가 죽는 내용으로 달라져 있었다. 분명히 내가 기억하기로는 못생긴 꽃이 허무하게 죽어버리는 결말이었는데 왜 내용이 바뀌어있지? 이게 누구 일기일까? 실비의 일기 같은데 내가 보기에는. 자, 여기서 제가 놓친 것들이 무엇이 있을까요? 여러분, 내 방문이 왜 잠겨있지? 여기서 이렇게 가고, 여기가 무슨 방 열쇠지? 이게 무슨 방 열쇠야? 놀이방. 나 그거 받은 것도 없고. 이게 어디 방 열쇠 써야 되는 거지? 제가 놓친 게 어디 있을까요? 내가 어디서 무엇을 놓친 걸까? 여러분, 제가 어디서 무엇을 놓친 걸까? 요. 와우. 편지 여러 개가 묶음 처리되어 있다. 12월 13일. 이번에 우리가 새로 이사할 집은 목조주택 풍으로 하면 안 될까? 소설이나 만화에 등장하는 고풍스러운 그런 집에 살아보고 싶어. 곧 있으면 태어날 우리 아이에게도 콘크리트가 뒤덮인 집보다는 나무로 된 친환경 집이 건강에 좋지 않을까? 일하는 도중에 미안해. 부디 잘 생각해보고 답해줘.
당신 말대로 목조저택에서 살게 된다면 아이들 건강에는 좋겠지만 아이들 교육 문제와 또 목조저택의 특성상 안전에 취약할 텐데 그런 점을 좀 해결해야 할 것 같아. 나도 한번 알아볼 테니 당신도 한번 알아봐 주겠어? 여보, 알아보니 목조저택이라도 특수 코팅을 하면 불도 안 나고 견고해진다고 하더라. 그리고 특수한 목재를 사용하면 잘 무너지지도 않는데 한국의 티익스프레스라는 놀이기구는 재미있어요. 나무로 <laughs> 되어 있는데 고장도 안 나는 것처럼 말이야. 목조저택을 새로 짓기로 하고 내가 출장에서 돌아오는 대로 새로운 집을 지을 곳을 한번 알아보자. 사랑해. 집은 거의 다 지어가. 이번 해외 출장만 갔다 오면 다 완성될 것 같다. 혹시 몰라 지하실에 방공호를 만들어 두긴 했는데 과연 이게 쓸모 있을까? 당신이 할 일에 도움이 될 책자들을 마련했어. 군중 심리에 관한 거였지? 돌아오는 대로 한번 읽어줘. 꽤나 유익한 내용들이 많아. 아, 그리고 많이 샀다고 사은품으로 심리학에 관한 책도 주더라. 찾은 것 같네요. 어디다 쓰지? 저희 예스25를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증후권이란 1권 10달러, 총 달러. 아, 군중 심리 서적. 아, 총 130. 아, 그렇다면 열쇠를 쓸 곳을 찾은 것 같긴 하네요. 어디다 써야 할지. 근데 이것처럼 또 놓친 게 있진 않겠지? 그럼 좀 안 되는데? 없을 거라 생각하고. 이게 자, 이게 어디에 쓰냐면 지하 방공호에 쓸 것 같은데, 제 생각에. 제발 그렇기를. 제발 그래야 합니. 아니네. 설치가 안 되네요, 아예. 씨, 그럼 어디야? 얘 진짜 바본가? 난 바본가? 얘 모르겠지? 여기에 설치하는 건 아니겠지? 아, 불 좀 꺼봐. 집중이 안 되잖아. 어디다 설치하는 거지? 벽에다 설치하는 걸 텐데, 그럼? 두 글자. 난 자신만만하게, 아, 지하실이구만 이러고 있었는데 지하실이 아니네. 자신만만했는데. 여기 또 있네. 실비아방 예비열쇠.
실비아방 예비열쇠 이렇게 구석에 숨겨져 있구나. 이 탈출맵은. 내가 더럽게 못 찾은 거였네. 자, 일단 실비아방 예비열쇠가 있으니 실비아방으로 가볼까요? 이제야 실마리가 풀리는구만. 실비아방은 왼쪽일 겁니다. 실비의 방, 놀이방, 실비아의 방. 헛, 헛, 헛. 일기조각 1이다. 얻었다. 3월 27일 내일부터 실비 언니가 내가 모르는 것을 가르쳐주기로 했다. 나도 실비 언니처럼 잘할 수 있으면 좋겠다. 드디어 맞는구만. 4. 오늘은 놀이방 열쇠를 가졌다. 이제 마음껏 놀 수 있어. 잃어버리지 않게 조심해야지. 히히히. 이제야 좀 맞는구만. 순서가 맞네요. 놀이방 예비 열쇠까지 정리해주고요. 흑요석 버려. 필요 없는 거. 실비아의 일기. 오늘은 아빠가 일기장을 사주셨다. 실비 언니처럼 예쁜 걸 갖고 싶었는데 엄마께서 매일매일 일기를 한 편씩 쓰라고 하셨다. 일기장은 예쁘지 않지만 아빠가 사주신 거니까 열심히 써야지. 오케이, 실비아 일기까지 얻었고. 어? 여기도 뭐 있나? 헛! 헛! 없네. 눈페이크! 헛! 없네. 5. 5장. 일기조각 9. 오늘은 실비 언니가 되고 싶다고 간절히 빌어왔지만 소원은 이루어지지 않았다. 하느님께서 소원을 들어주시지 않는다면 내가 직접 하는 수밖에. 자, 소름 돋는 게 나왔네요. 내가 직접 하는 수밖에. 아까 그 꽃 기억하세요? 예쁜 꽃을 따라하던 못생긴 꽃이 어떻게 됐는지? 결국은 둘 다 죽었다는 건가? 그렇다 이거지. 일단 놀이방으로 가보죠. 응? 놀 때 들어오라고 엄마가 주신 그거다.
이 플레이어 안에 CD를 넣어주세요. 뿅. 나왔어요. 오, 소리 짱 큰데? 여기까지 들려? 근데 겁나 시끄러워. 뭐야? 소리 겁나 큰데? 밟으면 많이 아프다. 뭐야? 아무것도 없어? 그냥 켜놔야 되나 계속? 아, 나 또 들어야 돼. 저거 시끄러운데. 저거 틀라고 하고? 쟤는 맵 탐방이나 하고 있죠? 또 놓친 거 뭐 있나 저? 저희 윗집 양반 조용히 좀 해주실래요? 겁나 시끄럽네. 뭐 여기까지 소음 공해가 얼마나 심한 거야? 저 양반. 시끄러워 죽겠어. 여기는 내가 확실하게 뒤졌단 말이야? 여긴 없어요. 그럼 딴 데를 가볼까? 여기도 없고. 전 노래 언제 끝나? 노래 끝나야 올라가지. 뚜뚜뚜 뚜뚜뚜뚜. 갑자기 경쾌해졌어. 그래서 노래님 언제 끝나세요? 어? 끝나가나? 아니네. 아, 벌어진 거였어. 어? 끝났나? 에라이, 나랑 밀당하냐 진짜. 뭐 없는데? 노래 끝났나? 저 무한반복 아니겠지? 저 무한반복 아니야? 야, 무한반복 같아.
책 나왔다. 일기조각 7. 칵테. 오예. 언제나 그렇듯이 언니는 96점을 받고도 아쉬워하는 눈치다. 그럼 60점 맞은 난 뭐가 되냐고? 맨날 언니에게 배우는데도 난 왜 성적이 오르지 않는 걸까? 나도 언니처럼 뭐든지 잘하고 싶어. 7도 얻었겠다. 8 남았네? 그런데도 다 확인을 해봤어야 되는구나. 굉장한데? 아, 나 저거 아직도 안 끝났어. 저기 아저씨? 아저씨 밑에 층에서 왔거든요? 아저씨, 뭐야? 뭐야? 야, 이게 아니잖아. 뭐야, 이 minecart 진짜 교묘하게 잘 숨겨놨네. 실비아의 상태가 조금 이상하다. 자꾸 하느님 이러면서 멍하니 중얼거리며 깍지를 끼고 정처 없이 집안을 돌아다닌다. 말을 걸어도 반응을 하지 않는다. 실비아 어디 아픈 거니? 6, 7, 8, 9. 그럼 이건 실비의 책. 이렇게 되면 내용이 좀 많네요. 그렇죠? 지하실 열쇠. 뚠뚠. 저 책 발견한 게 실비아. 실비아가 책 내용을 바꿔버린 거야. 어떻게 될지. 지하실. 지하실로 한번 가봅시다. 생각보다 순조롭게 되는데? 한번 저렇게 숨겨져 있다는 걸 안 뒤로 이런 식이었어. 배수구가 막혔는지 물이 흐르지 않는다. 그러면은 화장실 물은 어떻게 내려? 물 관리실. 와우, 지하실 되게 넓다. 방공호 함부로 열지 말 것. 방공호 조작시설. 뚜두. 발전소. 보일러실. 어? 여기 문 있네? 보일러 관리 로그. 안정적 충분함, 안정적 충분함, 안정적 충분함, 안정적 50% 미만, 백업 유무, 백업 유무, 안정적 충분함. 1일부터 37일의 기록은 없다.
이건 필요 없는 거 아니야? 물관리실 열쇠. 근데 요즘은 여기를 용암 틀어놓고 하나? 요즘은 다들 집 지하실에 용암 하나씩은 있으시죠? 내가 실비라고 아무리 말해도 엄마는 제가 실비잖니 넌 실비하고라고 하시면서 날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쳐다본다. 날 그런 눈빛으로 쳐다보지 마. 뒷내용은 전부 불타 사라졌다. 아, 또 10이 없네. 드디어 실비아가 자기를 실비라고 착각을 하고 있네요. 누군가 일부러 찢어 태우려고 한 건지 찍힌 채로 군데군데 그을려있다. 조각의 잘린 면을 끈적한 교체 연료를 이용해 재결합했다. 사랑하는 여보에게. 일은 잘 돼가니? 집에서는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어. 오늘 실비아가 나에게 계속 내가 실비야! 제가 실비하고 라고 소리를 치고 있어. 장난치지 말라고 해도 계속 장난이 아니야! 내가 실비라고 믿어줘요 라는 말만 반복하면서 억지를 부려. 어쩌지? 갑자기 미치기라도 한 걸까? 어쩌면 좋을지 모르겠어. 부디 답을 해줘. 7월 24일 당신의 사랑하는 부인이. 설마 이렇게 외치잖아요. 엄마한테 실비아가 자기가 실비라고 하잖아요. 진짜 실비아가 실비랑 얼굴을 바꿔치기 한 거야. 아우, 너무 끔찍한가? 그건? 그래서 이 말은 사실인 거야. 근데 엄마는 모르지. 얼굴이 바뀌었으니까 눈치를 못 채지. 아, 근데 책 너무 많다? 필요 없는 거. 이 정도면 되겠지? 뭔 표지판이야? 표지판 버려. 여기 뭐 상자 같은 건 없을 거고. 이렇게. 자, 물 관리실로 가봅시다. 헛? 정화조. 일기조각 10. 10이다. 오늘 엄마께서 아빠가 출장에 돌아오는 대로 실비아를 정신병원에 데려가서 상담을 받아보겠다고 하셨다. 실비아는 진짜로 미쳐버린 걸까? 실비아, 왜 미쳐버린 거니? 빨리 돌아와줘. 이게 실비의 일기.
이게 실비의 일기네요. 뭐야 여기? 그냥 뒤편이구나. 뭐 또 숨겨져 있는 줄 알았네. 핫. 필터 10, 12, 13. 쓰레기, 음식물, 코푼유지. 물에 젖어있어 날짜는 조금 지워졌지만 내용은 멀쩡히 남아있다. 여러 개의 일기 조각들이 연결되어 있다. 여러 번 생각해봐도 역시 내가 내 소원을 들어주는 방법밖에 없어. 오늘부터 내가 실비 언니가 되겠어. 그럼 공부도 잘하고 엄마에게 칭찬도 들을 수 있겠지? 그래! 내일부터 난 실비 언니가 되는 거야. 내가 실비 언니야. 내가 실비야. 오늘 엄마가 잠시 출장을 다녀오신다고 했다. 언니 말 잘 들으라는 말과 함께. 내가 언니라고 실비. 실비라니까 내가? 그래. 이건 옆방의 아이가 모두를 속여서 나의 말을 믿지 않는 거야. 내가 말한 건 아니네. 하긴 제가 말한 건 너무 좀 사이코틱했죠? 소우에나 나올 만한. 그래. 그럼 그 애가 모두를 속이는 것을 그만두게 하면 모두가 내가 실비라는 사실을 믿어주겠지. 하긴 얼굴 바꿔치기는 거의 마술이지. 마법이겠죠? 될 리가 없구나. 아니면 화장을 한다거나? 근데 얘네 나이에 화장은 좀 힘들겠죠?